여기 특별한 사람을 지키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차량만 훔치려는 형제도 있죠. 자, 오늘은 최악의 사태를 막기 위해 위험천만한 미션을 감행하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강철비 그리고 오버드라이브. 먼저 강철비입니다. 쿠데타 방지 암살 프로젝트를 위해 섭외된 오늘의 주인공.
김두원이하고 박광동의 두 놈이 디데이까지 정해놓고 뭔가를 꾸미고 있어.
오.
엄동무, 이 임무 마치면은 동무 가족은 쿠데타로부터 공화국을 지킨 영웅 가족으로 대접하겠소.
일단 가족들에게 고기부터 대접하갔어.
<laughs>
날래 처리하라오 괴기.
많이 먹으라 이년아.
오.
아버지, GD라고 들어봤어요?
어이구.
어? 귀여워.
빅뱅의 GD라고 있는데 남조선만 아니고 전 세계적 음악입니다.
<laughs> 야. 오.
GD 음악 들었다간 바로 아우지디.
아.
탄광에 아니 가서 고기로 겨우 딸내미 입막음에 성공한 후 본격적인 미션에 돌입합니다.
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오십니다.
오늘의 타깃도 같이 오십니다.
우리 당과 인민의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불안한데요.
여심 저격은 많이 해봤어도 남심 저격은 처음인 정우성. 근데 저격해야 할 타깃이 없습니다.
네?
급하게 문자를 보내도 올 줄 모르는 답장. 오라는 답장 대신 도착한 건 폭탄 문자도 아닌 그냥 폭탄인죠.
어?
진짜 폭탄이면 어떡해요? 빨리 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오, 어머,
어떡해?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보다 더한 폭발력에 당최 정신을 차릴 수가 없다는 정우성.
어머.
아.
GD 말고 GOD의 김태호라고 들어봤시오?
어?
이렇게 터지면 강철비가 안 내려와.
아, 뭐예요?
아. <laughs> 어머, 어떡해.
아.
생존자들 남기지 말라.
그렇다면 이번 공격의 진짜 타깃은 누구다?
우리 장군님이야. 우리 장군님.
딩동댕! 정답을 맞히신 두 분께는 특별 사은품으로 인형을, 아니 인형들이 타고 있는 도주용 자동차를 드립니다.
오.
와.
우리 장군님 손이래 와 이리 차갑습니까? <laughs> 장군님!
장군님의 수족냉증과 총상 치료를 위해 급히 남쪽으로 내려온 세 사람. 병원을 찾긴 찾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응급차 불러줄 테니까.
치료하시오.
어.
병원을 잘못 찾으셨어.
여기 산부인과예요.
저런.
이런 이런.
산부인과 병원 아니요.
배를 보고 만삭인가 싶어 덜컥 받긴 했는데 이 환자 가만히 보니까 말이야, 남자였어?
뭐예요? <laughs> 이 사람 우리 장군님 그렇게 부르지 마시라요.
<laughs> 화났다.
지금 호칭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낯선 방문객의 정체는 뭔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오버드라이브입니다. 오늘 경매장에 등장한 화제 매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오.
이 멸종 위기종 자동차를 경매장이 아닌 도로에서 낙찰받기 위해 마중 나온 분들이 계시죠.
That's us. Got this?
배송 중인 자동차의 배송지만 살짝 바꾸는 거예요. 바뀐 주소가 321번지, 영어로 3, 2, 1 번지.
오! 와, 뭐야 이거?
<laughs> 누가 무임승차를 하든 말든 오직 직진, 멈출 줄 모르고 질주하는 배송 트럭에 올라탄 무허가 수령인의 plan B는 보험 되겠습니다. 아시죠? 이거 고가 차량인 거 감당할 수 있겠어?
아이고, 할증돼요 이거.
대물 배상한도 괜찮겠어?
아우.
할증 무섭죠? 그러나 고급차가 고물차가 되어도 두렵지 않다는 거물 낙찰자라니. 그럼 어디 해봅시다. 변신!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는 아니고 초호화 과속 방지턱으로 변신 완료.
아까워.
고와 스톱을 제때하지 못해 독박쓰게 생긴 낙찰자 대신 대박은 이 두 형제의 몫이죠. 슈퍼카 그랜드 오픈 타는 사람이 임자 되겠습니다. 힘들게 득템해서 시동도 한번 못 걸어본 슈퍼카. 낙찰 받자마자 날치기 당하고 그 자리에 멈춰놓은 검은 트럭 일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넘어갔어.
목숨 걸고 배송사고 일으킨 이유는 다 사겠다는 분이 있어서죠.
와.
오.
You have delivered the dream.
Ah, that's the first guarantee.
차 보고 좋아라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배송 문제를 문제 삼는 수령인.
Stolen from a madman. But sometimes you upset the wrong guy and you find trouble.
이런 불법 중고차 거래 시장에서는 자동차 성능보다 중요한 게 소유자 이력이라며 가격을 후려치는 대신 사람을 후려치십니다.
아이고.
아니 도대체 차주인 누구예요?
어이구. 총소리와 함께 퀴즈 나갑니다. 내가 누구게?
누군데?
You know who I am?
모르면 뒤로 날아가. 이 세트장 알지? 한국 예능 프로에서는 많이 봤잖아. 어허, 조심해.
<laughs>
자, 다시 강철비입니다. 철우 씨의 요청으로 긴급 투입된 북한 측 요원.
위원장 동지래 어디 있어?
요청한 건 구급 요원인데 도착한 건 특수 요원이라니. 살리려고 온 거 아니디? 내 말 맞디? 어휴, 맞다 아니다 대답도 안 했는데 참 승질도 급하셔. 니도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은 안 버리네?
종 버리라.
이렇게도 안 버리네? 이렇게도 안 버리네?
어휴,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어설프게 공격하다 재빠르게 인생 하직하나 싶었으나 달리 특수 요원이 아닌 겁니다. 터미네이터 못지않은 끈질긴 생명력과 퍼포먼스. 보아하니 차에 빈자리도 많은 것 같은데 나 좀 태우고 가라 야. 힘들어 죽어서 목도 결리고 다리도 아프고 도대체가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는 요원을 뒤로 한 채 다른 병원을 찾아 나선 환자와 보호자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찾아왔겠지 싶었으나
여기 성형외과야.
성형외과네요.
이런.
다음은 비뇨기과야? 오늘 병원 잘못 찾으신 분들이 왜 이렇게 많어?
아야.
수연아.
너 그 전화 안 받는 버릇 좀 고쳐라.
병원 의사분들 바쁘니까 오늘부로 여기 상담실장은 내래 하가시요.
어이구, 어이구.
닉이요.
저쪽에 있는 사람 그쪽 1호지. 나 청와대 외교안보 수석이야. 이쪽 남한 1호 모시는 사람.
너 남한으로 귀화하면 미남 1호 될 것 같은데.
영호지 영호.
한반도 여심 저격을 위해 한 배를 탄 두 분. 근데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있답니다.
뭐죠?
GD라고 남조선 가수라고.
알지. 이거야. 나 들어봐.
오, 이건 삐딱하게 삐딱하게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이 언제적 노래요? 신곡 없을까?
거의 진짜 세계적 음악이요?
사탕 말린 집어쳐 오늘
모란봉 악단의 명곡을 놔두고 이런 거의 세계적 음악이라니. 컬처 쇼크로 멘붕된 철우씨의 합동 미션은 GD와의 합동 공연이 끝나면 시작됩니다. 다시 오버드라이브입니다. 드디어 밝혀진 도난 차량 주인의 정체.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지역 거대 조직의 보스이자 유명한 슈퍼카 덕후 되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좋아하네.
The crime against the man is no excuse for the crime itself.
문제 못 맞췄으니까 일단 좀 맞자. 총알로.
Maybe there's something we can do for you, you know? Max Klemp.
Max Klemp.
그게 누군데요?
슈퍼카 수집계 양대 산맥이자 총든분의 앙숙인 맥스에게서 그동안 탐내던 슈퍼카를 훔쳐오겠다니 콜! Wow.
Say you're going to steal that 62 Ferrari right out of his compound.
What do you say?
몰라서 물어. 영구차 타기 싫으면 슈퍼카 가져와. 니들끼리만 가면 재미없으니까 여배우도 좀 캐스팅하고.
This is why you need me.
팀원으로 급소환된 형의 여친.
Exactly what I thought. I got a friend here in Marseille.
이남 일녀는 팀워크에 해가 될 것 같아 뒤늦게 캐스팅해온 여자친구의 친구까지. 운전기사만으로는 부족할까봐 진입로 확보를 위한 기사를 한 번 더 모셨습니다.
Open the safe without harming the pastries and they're yours.
언제든 말씀만 하시면 원하는 사이즈와 크기로 즉석 맞춤형 폭탄 제조가 가능한 폭탄 설치 전문 기사. 인 줄 알았건만 사람 속 터지게 만드는 그냥 폭탄이야. 에휴, 제가 폭탄이지. 마음 급해진 팀장님은 결국 한 번 더 섭외하기로 합니다.
The guy I know is cool. Does dirty work for Klemp.
접선 장소 분위기로만 봐서는 뭔가 굉장한 일을 하실 분인 것 같아 기대했으나 구슬치기 전문가셨어요?
예? 그러셨어요?
네.
구슬만 치는 줄 알았더니 사고 치는 것도 좋아하신답니다.
다 쳐라 다 쳐.
Vehicle with an engine, right?
구슬 치고 있네.
I want you to stop it. Now.
Garrett?
Really? Get it? 준비됐으면은 Let's get it!
오, 근데 이륙하는 비행기를 차로 세우는 게 가능해요?
설마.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출발! 이런 위험한 일은 허구한 날 자기한테만 시킨다며 뚜껑 제대로 열린 동생분.
출발.
오.
이래도 안 멈출 거예요? 그렇다면 받아드릴게요.
아니 어쩌려나. 와!
들이받아! 들이받아요.
가능하구나. 야, 근데 저런 짓을 왜 하는 거예요?
Congratulations. You just robbed one of Max Klemm's private planes.
사고친 덕분에 만나게 된 타깃 미션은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이제 GD로 하나가 된 두 남북 요원의 합동작전 강철비의 결말입니다.
지금 리티아니한테 전화해서 우리가 가까운 데 있다고 얘기를 해.
이미 진행 중인 비공개 남북회담 참가를 시도하는 두 남자.
이거 뭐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앞날이.
어? 총소리.
쿠데타 세력에 의해 무산된 남북회담. 갈 길 바쁜데 이 차는 왜 또 길을 막고 이러시는지. 무리하게 추월을 시도하다 결국 먼저 도착합니다. 저승에
아이고.
간다. 이 영화가 신과 함께도 아닌데 누구든 눈에 띄는 족족 죄다 저승으로 보내버리는 트럭. 자자자자 빨리 가실게요. 일정 빡빡합니다. 저 세상으로 떠나실 분 많아요.
야, 이거 받아. 너 믿으니까 주는 거다.
액션 하나는 믿고 보는 미남 배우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앉아서 쏴도 그림이 되고 서서 쏘면 화보가 된다는 피지컬 타고난 액션 배우.
우와.
아우, 역시.
정우성이 총을 잡았으니 제 아무리 기관총으로 대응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일찌감치 깨닫고 스스로 항복의 의미로 드러누워버리는 스마트 트럭.
아니 근데 저 차에 도대체 누가 타고 있기에 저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청국장 동지? 어쩐지 구름대가 진동하더라니.
아이.
아, 북측의 총국장이 청국장.
청국장 동지. 아나 근데 가만히 보니 청국장이 아니라 이런 된장. 지켜야 될 뿐이 아니라 쏴야 될 타깃이 타고 계시다니요.
에?
어이구.
저런.
어휴.
총 믿고 맡겼더니 역시.
어, 뭐야?
너 뭔데 그렇게 혼자 멋있어? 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을?
어이구. 배우분들 이 영화 신과 함께 아니라고요. 주인공 벌써 죽이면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어허. 자, 과연 총상을 입고도 살아남아 GD의 신곡을 들을 수 있게 될까요? 미남 1호의 북쪽 1호 케어 미션은 이대로 끝나버리고 마는 걸까요? 아무리 내려도 한반도 평화나 가뭄 해간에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강철비였습니다. 이제 형제 차량 절도단의 생명 연장 프로젝트 오버드라이브의 결말입니다.
So you two took on for a bit of a ride. My brother and I have pulled jobs on all 5 continents. Your car collection is legendary. We can help you add to it.
어쩌다 보니 카드 돌려막기도 아니고 슈퍼카를 돌려막게 된 형제. 가뜩이나 바빠 죽겠는데 더 바빠집니다.
Don't we know that?
헉, 누구예요?
딱 보니 친구 사이는 아닌 것 같고. 어허, 뛰어 뛰어 뛰어. 원수지간이야. 여기저기 갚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닌 형제와는 달리 갚을 거라곤 오직 원한뿐이라는 분들. 일단 피하는 게 상책이지만 구르는 재주나 선보이며 원샷 욕심을 내보이는 형.
아이고, 저러다 잡히겠어요.
아이고 저런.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인공은 맞추지 않는 단역 배우들의 배려 넘치는 사격 실력과 <laughs> 오토바이로도 달리는 주인공은 절대 추월하지 않는 양보 운전 덕에 오늘도 무사히 탈출에 성공합니다.
<laughs> 이야.
어우, 와하.
퇴근하세요 이제.
네, 분량 뽑았네. 퇴근하세요. 이제 이쯤에서 주인공 여친을 공략하는 게 맡은 바 악당들의 임무.
위험한 건 아저씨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오늘 잘못 걸렸어. 순발력에 점프력까지 보유한 여전사.
이야.
어이구 어이구, 오늘 치마 안 입고 오길 잘했어.
우와.
그러나 문제는 전방주시 태만으로 인한 접촉사고. 아야야야야야, 같이 좀 가주셔야 되겠습니다, 보스한테로. 그럼 따라오게 돼 있거든, 남자친구가.
Watch your manners, boy.
걱정 마, 매너 지켜. 총 앞에서는.
오.
이 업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약속이거든.
오.
이 사단이 난 것도 다 슈퍼카 배송 날짜를 못 지켜 발생한 일.
Think of running away from France without stealing the one car I want. You're trying to make a fool of me. She's not in this. Everyone is in this.
여자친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의뢰인에게 슈퍼카를 배송 완료하는 것뿐이라니 바로 작전에 돌입합니다. 이번엔 제대로 터지는 건 맞지? 으쌰! 좋았어.
뭐야, 또 아니에요?
아이고, 속 터져!
아, 진짜.
자, 이분들은 과연 슈퍼카 배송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한들 주인공이 얻게 되는 건 뭘까요? 원한 빚, 보험료.
에?
아무리 흥행에 성공해도 소품으로 날린 자동차 수리비도 못 뽑을 것 같은 영화 오버드라이브였습니다. 조심내다.
우리 당과 인민의 경애하는 최고 동지께서
불안한데요.
여심 저격은 많이 해봤어도 남심 저격은 처음인 정우성. 근데 저격해야 할 타깃이 없습니다.
네?
급하게 문자를 보내도 올 줄 모르는 답장. 오라는 답장 대신 도착한 건 폭탄 문자도 아닌 그냥 폭탄인죠.
어?
를 막기 위해 위험천만한 미션을 감행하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강철비 그리고 오버드라이브. 먼저 강철비입니다. 쿠데타 방지 암살 프로젝트를 위해 섭외된 오늘의 주인공.
김두원이하고 박광동의 두 놈이 디데이까지 정해놓고 뭔가를 꾸미고 있어.
오.
엄동무, 이 임무 마치면은 동무 가족은 쿠데타로부터 공화국을 지킨 영웅 가족으로 대접하겠소.
일단 가족들에게 고기부터 대접하갔어.
<laughs>
날래 처리하라오 괴기.
말 먹으라 이년아.
오.
아버지, GD라고 들어봤어요?
어이구.
어? 귀여워.
빅뱅의 GD라고 있는데 남조선만 아니고 전 세계적 음악가입니다.
<laughs> 야. 오.
GD 음악 들었다간 바로 아우지디.
아.
탄광에 안에 가서 고기로 겨우 딸내미 입막음에 성공한 후 본격적인 미션에 돌입합니다.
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오십니다.
오늘의 타깃도 같이. 여기 특별한 사람을 지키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차량만 훔치려는 형제도 있죠. 자, 오늘은 최악의 사태.